자, 사백구십사 번. 일, 이, 삼, 사, 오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다섯 장의 카드가 있다. 이 카드를 세 명의 학생이 남김없이 나누어 가질 때 가지고 있는 카드에 적힌 숫자의 합이 십이 이상이 되는 학생이 없도록 카드를 나누어 갖는 방법의 수는, 단 카드를 한 장도 가지지 못한 학생의 경우는 숫자의 합을 영으로 한다 이랬어. 그러면 처음에 이런 거 생각을 해보자. 다섯 장을 한 명이 가지고 있어도 돼. 그지? 숫자 카드를 한 장도 안 가지고 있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이 다섯 장을 가지고 있다면 얘의 합은 십오겠지. 일부터 오까지의 합은 십오니까. 그러니까 십이 이상이 돼버리잖아. 그러니까 한 명이 다섯 장을 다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. 음, 이런 경우는 없어. 이런 경우는 없고, 이제 한 명이 네 장을 가지고 있고 또 한 명이 한 장을 가지고 있고 또 한 명은 영 장을 가지고 있어. 이런 경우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이런 경우는 한 명이 네 장을 가지고 있어. 어, 네 장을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이 네 장을 가지고 있는, 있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일 빼고 다 가지고 있을 수 있지. 예. 그러니까 이거 중에 한 가지가 이런 거야. 뭐 일, 이, 삼, 사, 오 빼고 다 가지고 한 명이 오를 가지고 한 명은 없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겠지. 그러면 얘가, 얘는 합이 십이야, 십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어 가져도 되는 거지. 자, 이제 사 빼고 일, 이, 삼, 오. 사 빼고. 그러면 이거 얼마야? 십일이지. 이 경우도 괜찮지? 한 명이 사를 갖고 있고 한 명은 아무것도 안 갖고 있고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야. 자, 한 명이 이제 이 빼고 나머지 걸 가지고 있어. 일, 삼, 사, 오 이렇게 가지고 있고 한 명이 이 가지고 있고 한 명은 아무것도 안 가지고 있어. 그러면 여기가 뭐야? 이를 빼면 여기는 뭐니? 몇 장이니? 여기는 지금 얘는 뭘 뺐냐면 얘는 어, 오 빼고 얘는 사 빼고 얘는 삼 빼고 해보자. 삼 빼고 삼 빼고 여기를 이라고 해보자. 이, 이, 얘가 삼이라고 해보자. 그러면 여기가 얼마야? 십이잖아. 십이 이상이 되는 학생이 있지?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안 되는 거야. 이런 경우는 안 되지. 예. 자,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이 몇 가지겠냐? 음. 사람 세 명은 있잖아. 구분이 되는 거야. 사람 세 명이 나누어 갖는데 사람 세 명은 똑같지가 않지. 구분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 명 중에 한 명, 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두 명 중에 한 명, 얘는 나머지 한 명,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가, 나누어 갖는 방법이 여섯 가지야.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도 여섯 가지야.
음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일 번, 일 번. 네 장, 한 장, 영 장 나누어 갖는 방법. 이 번. 자, 세 장, 세 장. 여기를 이렇게 쓸게. 이. 세 장, 한 장, 한 장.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을 한번 구해보자. 자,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있잖아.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세 장을 나누어 가지면 가장 큰, 가장 큰 오, 사, 삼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이거 뭐야? 십이지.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어 갖는 거 빼고 나머지 건 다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해볼게. 얘가 일단 세 장을 가져. 얘가 일단 세 장을 가져. 어, 지금 먼저 나눠야 된다. 분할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이 다섯, 지금 다섯 장 중에 세 장을 가져. 첫 번째 모둠이. 얘가 갖는 게 아니야. 얘, 얘를 이제 사람 세 명한테 나눠줘야 돼. 분할만 하는 거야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장 중에 한 장을 얘가, 어, 두 번째 모둠에 만들어. 그 다음 나머지는 한 장 자동으로 결정이 되지. 근데 얘랑 얘랑 똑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로 나눠줘야 돼. 똑같으니까. 어, 이거를 세 명한테 나눠주는 거야. 세 사람이 모두 다르니까. 근데 이렇게 나눠주면 안 되는 거지. 이렇게 나눠주면 안 되는 거잖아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야? 이렇게 있으면 일, 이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 안 되는 거잖아. 왜 여기가 십이가 넘어버려? 십이 이상이야. 십이 이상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이 몇 가지야? 이렇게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게 첫 번째 사람, 두 번째 사람, 세 번째 사람. 얘가 어떤 사람한테 정해지느냐가 세 가지. 얘가 두 가지, 얘가 한 가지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게 몇 가지니? 얘가 여섯 가지야. 여섯 개를 빼야 돼. 한 사람이 오, 사, 삼 카드를 가지고 있는 방법이야. 여기에 육 팩토리얼을 빼야 돼. 아, 육, 육을 빼야 돼, 육을. 육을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 중에 이런 게 있지. 삼, 삼, 이, 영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도 있겠잖아. 하나도 없어, 얘가. 하나도 없어. 이렇게 나누어 갖는 방법은 일단 어, 다섯 개 중에 세 장을 뽑아야 돼. 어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장은 자동으로 결정이 되지. 예. 한 사람이 이 두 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. 그러면 이게 분할이 되는 거야, 지금. 한 명이 다섯 장 중에 세 장을 가져. 나머지 두 장 남은 걸 한 사람이 독차지해. 나머지 한 사람은 아무것도 안 가져. 아, 이렇게 이제 세 모둠으로 나눴어. 나눈 다음에 여기에 삼 팩토리얼을 곱해줘야 돼. 세 사람이 나누어 가져야 되니까. 여기에서 뭘 빼냐? 이걸 빼는 거야. 얘가 오, 사, 삼을 가지고, 그 다음에 얘는 일, 이를 가지고, 얘는 아무것도 없는 거야.
자, 이걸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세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그지? 이걸 가질 수 있는 사람 두 사람 중에 한 명이고, 아무것도 안 가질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고, 그러니까 여섯 가지야, 여기도. 음. 그래서 얘가 이거고, 얘가 이거고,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은 이제, 그 다음 세 번째는, 세 번째는 이제 세 장은 다 했으니까 이제 두 장, 뭐 두 장, 한 장, 뭐 이렇게 나눠 갖는 거지. 이런 거는 무조건 될 거 아니야. 두 장 얻어, 어, 두 장 가져가 가지고 십이 이상이 될 수가 없으니까. 예. 이거 말고는 없어, 이제. 이렇게 세 가지야, 세 가지. 이런 경우, 이런 경우, 이런 경우. 자, 이렇게 나누어 갖는 경우는 다 되는 거니까, 어, 다섯 장 중에 두 장을 뽑아서 한 모둠 만들고, 그 다음에 세 장 중에 두 장을 뽑아서 한 모둠 만들고, 나머지 하나 남은 것도 모둠 만들고. 근데 여기가 두 장, 두 장 있으니까 얘들 서로 바꾸는 것은 같은 나눔이거든. 그러니까 이분의 일로 나눠주고. 자, 이렇게 이제 나눈 다음에 얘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세 사람 중에 한 명. 그러니까 삼 팩토리얼 이렇게 되는 거야. 음. 자, 여기 여섯 개, 여섯 개니까 열두 가지 더하기. 여기는, 여기는 얘가 뭐지? 열 가지. 여기 약분. 열 가지, 여섯 가지 하면 육십 가지지. 육십 가지에서 여섯 가지 빼면 뭐야? 오십사. 여기는, 여기는 열 가지거든. 얘도 열 가지, 여섯 가지. 열 가지, 여섯 가지 곱하면 육십에다가 오십사 이렇게 돼. 그러니까 백팔이 되지. 백팔 더하기 여기는, 여기는 얼마야? 얘 열 가지. 음, 얘는 세 가지. 어, 여기 여섯 가지니까 얘 약분을 하면 삼 이렇게 돼. 얘 약분하면 삼. 여기 열 가지. 여기 삼, 삼은 구. 여기가 구십 가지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음, 더하면 얼마니? 이백십이니? 이백십. 이렇게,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.